무빙 이후로 언제 그랬는지 모를 정도로 잠잠하고 흉흉한 소문까지 수시로 나돌지만 디즈니 플러스에도 간간히 볼만한 작품이 나오긴 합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하이퍼나이프도 넷플릭스의 중증외상센터와는 또 다른 의학 드라마라 꽤 재밌게 본 데 비해 세간에서 딱히 화제가 되진 못했습니다. 고집스레 나눠 공개하는 디즈니 플러스가 아니었다면 반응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었는데 김다미 씨와 손석구 씨가 주연한 나인퍼즐을 보면서도 그랬습니다. 범죄와의 전쟁과 공작 등을 연출한 윤종빈 감독이 드라마로는 수리남에 이어 두 번째로 나인퍼즐을 연출하면서 새롭게 추리물이라는 장르에 도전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군도를 제외하면 항상 현실을 기반으로 남성미가 물씬 풍기는 작품을 선호하는 것 같았던 감독이 추리물을 연출하면 어떨지 궁금했고 김다미 씨가 그런 작품에 어울릴지도 궁금했으나 디즈니 플러스의 꺾이지 않는 고집 때문에 모든 에피소드가 공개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봤습니다. 그 사이에 많은 분들께서 이미 보셨겠지만 혹시 아직 안 보신 분들께 작은 조언을 드리자면 이태원 클라스에서 김다미 씨를 좋아하셨던 분들이 아니시라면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이태원 클라스가 한창 인기를 얻고 있을 때 김다미 씨를 놓고 호불호가 좀 갈렸던 것 같은데 나인퍼즐에 대한 여론의 일부도 김다미 씨로 인해 갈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는 줄거리 소개를 위한 약간의 스포일러가 있으니 주의하세요. 주인공인 윤이나는 어렸을 적에 부모를 잃어 남은 가족이라곤 전직 경찰인 삼촌밖에 없었는데 그 삼촌이 집에서 살해된 채 쓰러져 있는 걸 발견합니다. 충격이 너무 컸었는지 당시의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해 신문하던 경찰은 애를 먹게 됩니다. 이제 막 강력반에 들어온 김한샘은 그런 윤이나를 지켜보면서 막연한 의심을 가집니다. 그도 그럴 것이 기억이 안 나는 것도 안 나는 거지만 윤이나의 말투와 태도가 일반적인 시선에서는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평온합니다. 더군다나 막대한 재산에 기숙사 문제로 갈등까지 있었기에 김한샘은 윤이나를 유력한 용의자로 올렸으나 증거도 없이 떠드는 주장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없어 결국 이 사건은 미제로 끝납니다. 윤이나가 현장에서 발견했던 퍼즐의 한 조각이 뭔가를 말하고 있는 것도 같았으나 역시 별다른 주목을 받지 못하고 조용히 묻힙니다. 그로부터 십 년 후 윤이나는 프로파일러가 됐고 김한샘은 나름 베테랑 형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두 사람은 그 사건에서 완전히 헤어나오지 못한 상태라 윤이나는 툭하면 경찰서를 들락거리며 범인을 찾았는지 확인합니다. 이 와중에 김한샘은 여전히 윤이나를 의심해 하필이면 딱 십 년이 지났을 때 한국으로 돌아온 윤이나의 친구까지 만납니다. 사건이 발생했을 즈음에 윤이나의 친구였으면서도 갑자기 한국을 떠났다가 이제서야 돌아왔으니 뭔가 의심할 구석은 있어 보이긴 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김한샘의 추궁에 친구는 당시 윤이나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네가 내 알리바이야.
저 실토를 듣고 더 강한 확신에 사로잡힌 김한샘은 십 년 전의 현장으로 가서 당일 윤이나의 행적을 재차 복귀하면서까지 자신이 맡았던 첫 사건의 해결에 집착합니다. 한편 윤이나는 김한샘이 아직까지 자신을 의심한다는 걸 알면서도 거리를 두거나 껄끄러워하기는커녕 살가운 사이처럼 친근하게 대합니다. 패션에 대해 오지랖까지 부릴 정도로 희한한 태도를 보이고 있으니 김한샘으로서는 이게 지금 조롱하는 건지 떳떳하다는 건지 몰라 당황스럽기만 합니다. 윤이나의 성격과 성향이 원체 특이해서 좀처럼 속을 알 수 없는 비범한 사람이라 그렇기도 한데, 사실 윤이나도 혹시 자신이 삼촌을 죽였을지도 모른다는 의심과 불안에 빠져 있습니다. 그 바람에 잃어버린 기억을 찾고 싶어 정신과 상담까지 꾸준히 받고 있으나 뚜렷한 진척 없이 시간만 흘러갑니다. 이때 누군가가 보낸 또 하나의 퍼즐 조각이 윤이나에게 배달됩니다. 윤이나는 십 년 만에 다시 만난 퍼즐을 보자마자 김한샘에게 연락하지만 통화가 되지 않자 무턱대고 김한샘이 있을 만한 곳으로 갑니다. 거기에서도 김한샘을 만날 수 없어 주차장으로 가던 길에 윤이나는 우연히 한 여자가 살해된 채를 발견하고 경찰에 신고합니다. 뒤늦게 온 김한샘은 당연하게도 왜 두 번이나 살인사건의 현장에 윤이나가 있었는지, 그것도 퍼즐이란 공통점을 가진 두 사건에 어째서 윤이나가 연루된 건지 더 큰 의심을 갖게 됩니다. 나인퍼즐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각본의 구성이 상당히 탄탄합니다. 줄거리에서 엿볼 수 있듯이 전반부에서는 윤이나와 김한샘이라는 캐릭터의 개별적인 성격과 더불어 두 사람의 기묘한 관계를 묘사하는 데 집중합니다. 한 사람은 피해자의 유가족이었다가 뜬금없이 프로파일러가 돼 나타났고, 다른 한 사람은 그 유가족을 범인으로 거의 확신하고 있던 형사라는 설정도 명확한 대비를 자아내 꽤 흥미로우나 나인퍼즐은 여기에 이색적인 시도까지 가미합니다. 아까는 제가 완곡하게 말하느라 비범하다고 했지만 윤이나에 대해 솔직하게 말하면 좀 더 아니고 많이 이상합니다. 자신을 범인으로 모는 사람한테 아무런 반감 없이 대하는 건 윤이나가 가진 이상함 중에서 극히 일부일 뿐이고, 헤어스타일, 의상, 말투, 표정, 행동 등에서 현실보다는 애니메이션에서 볼 수 있을 법한 캐릭터입니다. 정확하게는 코난을 절로 연상시키는 외모에 일본의 애니메이션에서 종종 보는 특유의 과잉 감정을 기본으로 탑재해 보는 이에 따라 반감을 일으키기 딱입니다. 김다미 씨조차도 호불호가 나뉠 거라고 예상했다니까 혹시 여러분께서 질색하시더라도 지극히 자연스러운 반응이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모든 책임을 김다미 씨에게 물을 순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건 누가 봐도 감독과의 논의 없이는 절대 나올 수 없는 캐릭터거든요.
단순히 연기만 튀었다면 배우의 능력 부족을 탓할 수 있으나 윤이나는 하나부터 열까지 만화나 애니메이션을 떠올리게 합니다. 이 정도로 노골적인 캐릭터라면 분명히 사전에 감독과 주고받은 얘기가 있을 것 같았고 사건을 재구성하는 장면이나 예사롭지 않은 경찰차, 제복, 취조실 등을 보면서도 감독의 특이한 취향이 반영된 의도인 것 같았는데 역시나 윤종빈 감독의 인터뷰를 보니 현실과 만화의 경계에 있는 세계를 보여주고 싶었답니다. 아마 저런 시각적인 시도도 김다미 씨의 연기와 캐릭터만큼이나 나인퍼즐에 대한 반응을 나누는 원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긍정적인 관점에서 보면 윤이나 때문에 나인퍼즐은 아주 독특한 드라마로 다가옵니다. 보통의 영화나 드라마였다면 좋을 수 없는 둘의 관계가 적과의 동침 같은 구도를 이루는 것부터가 그래서 아무래도 이 드라마의 도입부는 윤이나와 김한샘의 독특한 관계에 눈길이 갑니다. 더욱이 김한샘의 시점만이 아니라 윤이나의 시점에서도 범인이 윤이나일 수도 있는 가능성을 열어두기 때문에 시청자의 호기심과 집중력을 유도합니다. 곧이어 십 년 만에 나타난 또 하나의 퍼즐이 시발점으로 작용하면서 본격적인 전개를 예고하면서도 그 사건 역시 윤이나가 범인일 수 있을 여지를 계속해서 남겨둔 채 끌고 갑니다. 심지어 시청자는 이 대목을 윤이나의 시점으로 봤는데도 결백하거나 무고하다는 확신을 갖긴 어렵게 합니다. 이미 삼촌이 살해됐을 때 기억이 안 난다는 것으로 빠져나간 전례가 있었기에 쉽사리 의심을 거둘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이번에는 알리바이가 명확해 용의선상에서 제외되지만 두 개의 퍼즐이 모두 윤이나를 통해 알려졌다는 게 의문으로 남은 채 뜻밖에도 경찰 고위직들이 용의자로 떠오릅니다. 덕분에 이 드라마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면서 사건을 해결하는 과정이 흥미진진합니다. 아울러 이 사건에 간접적으로 엮이는 다른 경찰 한 명은 나중에 나름 중요한 단서를 던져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각본의 구성이 상당히 탄탄하다는 걸 방증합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퍼즐 사건이 해결될 조짐을 보이다가 예상 밖의 흐름을 타는 것도 재밌습니다. 여러 가지 오해를 거치고 거쳐 진짜 용의자를 찾아내 추적하는 중에 그 인간이 재차 누군가를 살해하는 바람에 정작 두 번째 퍼즐 사건은 오리무중에 빠지면서 뒷전으로 밀려납니다. 당장 눈앞에 놓인 사건부터 해결해야 하니 어쩔 수 없으나 이 사건을 수사하다가 윤이나만큼이나 이상한 사람이 등장하기도 하고 퍼즐과는 무관해 보이는 사건이 발생한 것에 의문과 호기심을 갖게 해 집중력을 유지합니다만 재밌게 보다가도 문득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이렇게 가다가 언제 나머지 퍼즐을 다 찾지? 최소 십육 부작은 돼야 가능하지 않나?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께서도 이런 의문을 가질 만도 한 게 나인퍼즐은 십일 부작입니다.
요즘의 오티티 드라마 치고는 긴 편이긴 해도 고작 두 번째 퍼즐과 얽힌 사건을 해결하느라 무려 사 화까지 왔다면 남은 일곱 개의 에피소드에서 나머지 일곱 개의 퍼즐을 다 등장시키고 진범을 잡을 수 있을지 고개를 갸우뚱할 수밖에 없습니다. 설상가상 오 화에서는 생뚱맞은 사건이 발생해 대체 어떻게 하려는 건지 의문을 키웁니다. 사 화까지 다뤘던 사건은 두 번째 퍼즐과 간접적으로 이어지기라도 했지, 이번에는 진짜 아무런 관련이 없는 게 틀림없어 보이는 사건을 배치한 탓에 짜임새가 헐거워지고 전개가 느슨해집니다. 물론 결과적으로는 퍼즐 사건을 바라보는 관점에 변화를 주는 전환점이 되고 나중에는 저 이질적인 사건이 커다란 복선이었던 것도 깨닫게 되지만 말 그대로 결과적인 거라 보는 동안에는 이 에피소드가 존재하는 이유에 회의적인 의문을 품게 될지도 모릅니다. 결과적으로는 서사를 탄탄하게 다지는 절차 중 하나로 더없이 좋은 징검다리였으나 메인 서사에서는 비켜간 모양새로 인해 당장은 비판적인 입장을 취하게 되더라도 이상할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더 나아가 나인퍼즐이 전반적인 템포 조절에 실패한 원인도 여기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퍼즐 사건에 발을 걸쳐 세 번째 퍼즐을 등장시키더니 잠시 숨을 고르는 여유까지 가진 후 육 화에서야 네 번째 퍼즐이 등장합니다. 이 시점에서 산술적으로 따지면 남은 에피소드는 매번 나머지 퍼즐을 하나씩 등장시켜야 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영화든 드라마든 간에 후반부로 갈수록 속력을 높이는 것, 자연스러운 이치라 대수롭지 않을 수도 있지만 추리물이라는 장르의 특성상 악당을 추적해 수감만 채우는 걸로 끝나진 않는다는 것에서 주의가 필요하다는 걸 간과한 것만 같습니다. 멀리 갈 것도 없이 나인퍼즐도 전반부에서 이 특성을 충실히 따랐기 때문에 몰입을 부추길 수 있었는데 유감스럽게도 중반부에서 후반부로 넘어가는 지점부터는 정교하고 안정적인 핸들링보다 엔진의 출력을 과시하는 속력에 치우쳐 자체가 휘청거립니다. 특히 윤이나에게는 반감이 있으시되 꾹 참고 보시던 분들이시라면 환장하실 태도까지 심해져 뒷목을 잡게 되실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서사의 완성도를 약간 희생하더라도 평균적인 템포를 조율해 전개하는 게 더 나았을 것 같긴 합니다만 이 역시 말 그대로 개인적인 의견일 뿐이라 여러분 각자의 취향에 따라 얼마든지 다른 결론이 나올 수 있습니다. 저는 오 화를 아예 생략하거나 두 번째와 세 번째 퍼즐의 에피소드를 단축시켰으면 좋을 것 같다는 쪽인데 여러분은 어떤 의견이신지 궁금하네요. 방금 거론한 템포의 조율을 제외하면 대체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솔직히 감독은 추리물보다 만화와 애니메이션을 더 좋아하는 것 같지만 작가는 소설부터 영화까지 유명한 작품이나 작가를 두루 언급하는 걸 보면 추리물에 능통한 사람인 게 확실합니다.
그래서인지 근래 본 추리물 중에서도 정통 추리물에 꽤 근접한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상극인 것 같은 두 사람이 부득이하게 공생하다가 이런저런 사건을 거치면서 가까워진다는 것도 비록 진부한 설정일지언정 윤이나라는 독특한 캐릭터로 말미암아 뻔해 보이지 않았고, 윤이나만큼이나 눈에 띄는 미술과 의상 등으로 연출한 윤종빈 감독의 솜씨도 추리물이라는 새로운 장르에서 일정 수준 이상의 성과를 거둔 것 같습니다. 단 의미 전달에 지나치게 치중하다 보니 추리물의 재미 중 하나인 어떻게를 도외시한 건 아쉽기만 합니다. 윤종빈 감독도 인터뷰에서 왜 집중했다고 했으니 애초에 어느 정도 감수할 각오를 했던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도 온전히 납득할 수 없는 게 여럿 있다는 것, 감독으로 더 숙고했어야 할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씨씨티비 공화국이라고 강조하는 와중에 정작 범인의 행적은 전혀 못 찾고, 경찰 중에서도 직접적인 관계자나 고위직 외에는 알 수 없는 정보도 훤히 깨고 있으며, 무엇보다도 아주 유능한 킬러가 아니고서는 불가능한 범행을 잘도 저질렀기 때문에 드라마를 다 본 후에도 어떻게는 해결이 안 됩니다. 더 따지고 들면 어둠이 된 소년도 석연치 않은 이야기로 남겨졌고 십 년 만에 범행을 재개한 이유도 명확하지 않으며, 여기서부터는 중요한 스포일러가 있으니 안 보신 분들은 주의하세요. 딸을 애타게 기다리느라 죽게 된 어머니가 막상 딸을 잃어버린 장소에서는 전단지를 나눠주거나 붙여두진 않았는지도 궁금합니다. 이렇게 크고 작은 구멍에도 불구하고 제가 나인퍼즐을 재밌게 볼 수 있었던 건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추리물로서의 역할에 충실한 각본과 남다른 감각으로 시각화시킨 연출의 매력을 느꼈기 때문인데, 둘 중에서도 전자의 공이 커서 미스터리한 연쇄살인을 현대도시의 추악한 이면으로 연결시킨 데 탄복했습니다. 아마 이런 류의 영화와 드라마에 익숙하신 분이시라면 최소한 정신과 의사 둘 중 하나가 범인이고, 놀이공원에서 들은 애 잃어버린 일은 있었어도라는 대사가 복선이란 것쯤은 알아차리셨을 겁니다. 잘난 척이나 하려는 게 아니라 제가 바로 그랬으나 퍼즐 사건과 어떻게 엮일지는 도통 알 수 없었습니다. 이 궁금증 때문에라도 마지막까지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드라마가 그럴 만한 보람이 있었다는 걸 보여주면서 끝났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만족합니다. 제목으로 쓰인 아홉 개의 퍼즐이란 것도 괜한 기믹 같은 것에서 머물지 않았고, 마지막에 불에 타 죽는 이승주의 찢어지는 비명을 여과 없이 들려준 것도 탁월한 연출입니다. 모든 인물이 다 죽는 걸로 사건이 끝나고 나서야 비로소 피해자의 고통을 들을 수 있었다는 것, 그 자체로 사회의 무관심을 상징적으로 묘사하고 있는 것일 테니까요. 윤종빈 감독이 만화와 현실의 경계에 놓고 싶었다고 말한 것과는 다르게 저런 연출은 과거도 아닌 현재와 맞닿아 있어 마냥 가볍게 보긴 어렵네요.